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과연 예수의 이름으로 드려지는 기도일까요? 자신의 원하는 것을 기도하고 기도의 마지막 부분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라고 붙이게 되면 과연 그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이라는 의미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이라는 의미는 뭘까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의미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는 의미겠죠. 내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기도할 것이다. 예수님의 심성에서 나오는 기도를 의미하는 것이겠죠. 우리가 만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려면 그분을 먼저 덧입어야 됩니다. 그분을 덧입는다는 얘기는 내가 그대로 존재한 상태에서 그분은 이렇게 살 것이고 이렇게 기도할 것이다 생각을 해서 살아가는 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이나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자기 존재가 버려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존재가 버려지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게 된다면 내 기도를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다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기도가 아닐 것입니다. 그런 기도를 뭐라고 부를까요? 불법이라고 하죠. 예수의 이름을 불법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내 존재가 죽지 않고 죄인으로 탄생한 우리의 생명을 잃어버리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 내가 얻고자 하는 것, 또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기도한 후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다고 말하는 것은 그것은 불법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런 기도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믿고 따르고자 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제시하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였을까요? 자기를 부인하라고 그런 것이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십니다. 자기 십자가 지는 것이 무엇이죠? 자기를 죽은 자와 같이 여기라는 의미죠. 그리고 나서 예수께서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원하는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된다면 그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하는 기도가 되겠지요. 그것은 불법의 기도가 될 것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우리의 그 한국의 역사를 보게 되면 드라마를 볼 때 그 신하가 어명을 받들어서 죄인에게 다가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죄인 앞에 서서 신하가 어명이요라고 외치게 됩니다. 그것은 이제부터 내가 전하는 말은 왕이 전하는 말이다라고 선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어명을 읊게 되는 것이죠. 그게 곧 왕의 이름으로 나가는 신하가 되는 것이죠. 자, 그와 동일하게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기가 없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 왕의 신하가 자기 생각이나 자기 뜻을 그 죄인에게 말하게 된다면 그것은 어명이 될 수가 없는 것이고 그 신하는 왕의 이름으로 나간 것이 아닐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게 된다면 우리의 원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대개 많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래서 우리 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또 새로 개업한 그 장사나 또 회사가 잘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고 주님의 손에 쓰임받는 회사나 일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그와 같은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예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자 하신다면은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자기가 먼저 버려진 후에 그리스도를 덧입고 그리스도의 보내심을 받아서 또는 그리스도가 주시는 감동에 의해서 그가 원하시는 기도를 하게 될 때에 그때에 비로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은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였으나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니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곧 기도하는 것을 응답해 주시겠다고 했던 거죠. 너희가 지금부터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래서일까요? 우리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자기 원하는 것을 얼만큼 기도하고 또 그분이 기뻐하실 만한 기도를 드리고 난 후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다라고 붙이면 그분의 기도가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 말씀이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다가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잠시 후면 제자들을 떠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슬퍼하겠고 세상은 기뻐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예수님의 말씀이 맞춰지지 않죠. 내가 너희를 잠시 떠나겠으나 다시 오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다시 오리라. 그리고 다시 온 그 날에는 그랬습니다. 그 날에는 요한복음 16장 23절을 보게 되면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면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했다고 해서 지금까지는 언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 가운데 다시 오실 때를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오시기 전에는 제자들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당연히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제자들 속에 들어오시는 것이죠. 그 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라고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하는 기도가 급하지 않죠. 무엇이 급할까요? 믿음이 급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전부로 덧입는 이 믿음이 더 중요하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예수와 함께 있을 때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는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리스도를 아직 덧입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동시에 자기 존재가 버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 존재가 죽음으로 더불어 버려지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덧입을 수가 없게끔 돼 있죠. 따라서 구하는 기도조차도 예수님이 하시는 기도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의 기도가 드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존재가 먼저 버려지는 믿음을 갖추지 아니하면 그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구하라 제자들에게 전에 제자들에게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 말씀은 단순히 우리가 원하는 것을 기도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누가복음에 되면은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하물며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행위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것은 깊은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한 기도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던 당시의 유대인들은요, 참된 진리를 찾아 헤맸던 것입니다. 물론 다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율법의 말씀을 지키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데, 사람은 본래 죄인으로 탄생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거룩한 말씀을 다 지켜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인은 죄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잘 지키고 그 안에서 살기로 했던 유대인들이 도무지 지켜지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사라지지 아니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들은 진리를 찾아 헤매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진리가 어디 있는지, 말씀대로 살아도 사라지지 않으면 도대체 어떻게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인지. 그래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과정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자신의 교회에서 듣는 메시지로는 부족함을 많이 느끼게 되죠.
왜냐하면 대부분은 복음이 아니라 율법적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죠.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사랑하라 하고, 용서하지 못한 사람에게 용서하라 하고, 오직 그분만을 전부로 믿고 섬기라고 하는 그런 계속해서 어떤 기준에 해당하는 말씀들을 지키라고 하는 율법적 말씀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다 경험해 봤다시피 그런 말씀들이 우리 삶에서 온전히 지켜지지가 않는 것이죠. 그것을 여러 번 경험하는 사람들은 참된 진리를 찾아 여기저기 찾아다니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드려야 될 말씀을 듣기 위해서 어디든지 문을 두드려서 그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는 시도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진리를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이와 같은 여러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참된 진리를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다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성령이겠지요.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 우리의 찾고 구하는 일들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종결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을 때 모든 것이 맞춰지게 때문이죠. 성령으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시게 되면 우리는 그때서부터 자신의 기도가 맞춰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드려지는 기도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을 덧입기 전에는 우리는 무엇을 놓고 먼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명하셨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기 전에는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구해야 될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뭘까요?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자, 그의 나라는 무엇이죠? 천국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이죠. 하나님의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의 나라를 구하라는 의미는 무엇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들어와서 있게 되기를 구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려면 먼저 자신이 버려져야 되는 것이겠죠. 또 그의 의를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의가 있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의로운 일이라고 하면 무조건 행하면 되는 줄 알지만 우리가 행하는 의는요, 대단히 흠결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타고난 죄인의 본성에서 나는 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옳아 보이는 그 일을 행하여서도 이후에는 쓴 열매가 가득하게 되거든요. 우리에게서 나오는 의는 다 그렇습니다. 열심히 예배를 드려도 거기에 대한 부작용이 있고요. 열심히 기도하며 살아도 거기에 따른 부작용이 반드시 찾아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교회에서 열심히 행할 때에 좋은 일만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가정에서의 문제가 있고 여전히 삶에서의 문제가 있고 교회 안에서 활동을 할 때 다른 지체들과의 어떤 분쟁이나 또 미움이나 분노 같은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는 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철저하게 우리 존재가 배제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분께서 우리 안에서 나타나심으로 행해지는 것을 그분의 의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는 것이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는 길밖에는 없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일을 당하게 되는 것일까요? 먹고 마시는 일에 염려하는 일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참된 진리를 찾아 헤매는 사람에게는 땅에 있는 것으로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진리를 찾아 헤매느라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이 잘 사는 것과는 다른 삶의 양상을 띠게 되는 것이겠죠. 그러다 보면 일도 잘 풀리지 않게 될 것이고 또 참된 믿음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분리시키기 위해서 어려움을 주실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떨 때는 먹고 마시는 일조차도 상당히 염려가 되는 그런 상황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기르시는 하나님께서 하물며 참된 믿음을 향해 가는 너희를 잊겠느냐? 염려하지 말라. 먹고 마시는 일로 더 구하지 말라. 단지 너희가 구할 것은 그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의가 너희 안에서 나타난 것이다. 그것을 놓고 구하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구하는 것은 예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아니죠. 육신에 속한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갖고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기에 앞서서 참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참된 믿음이 가져지지 않은 상황에서 드려지는 예수 이름으로 하는 기도, 모든 기도는 다 불법의 기도가 돼서 응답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닙니다. 응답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응답되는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게 하고자 하는 대개 믿음의 초보를 걸을 때 응답이 잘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아무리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대개가 우리의 존재가 살아있기 때문에 정욕으로 드려지는 기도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의 생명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정욕의 기도가 멈춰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도무지 현재의 만족이라고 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하는 기도에 먼저 열심을 내기보다는 믿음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을 덧입는 과정을 먼저 걸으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그 날에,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이 되고 전부가 되시는 그 날에 예수의 성정을 입고 거룩을 입고 예수와 동일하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조건이 내게 만족이 되었을 때는, 그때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만능주의로 흐르지 마십시오. 불법의 기도는 옳지 못한 것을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형통과 기쁨과 여러분의 복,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한다 하더라도 그 중보 기도를 통해서 자기의 영광을 구하게 되는 정욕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하는 기도를 여러분께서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그 날이라고 했습니다. 그 날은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는 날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기 전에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불법의 기도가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을 들으시고 참된 믿음을 배워가셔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덧입고 내 존재가 버려졌을 때 그때는 마음껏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